와 대박이야. 아 여기 여기다 놓으라고. 오! 빨이 동정을 먹냐? 동정을 먹냐? 돌이다. 난 돌이 좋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마액 덩가. 레 카이바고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어, 네, 어, 던전 부르 마스터라는 좀 기괴하고, 어, 좀 독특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이런 작업실에 왔는데요. 어, 뭐, 간단히 설명하자면, 음, 저는 일단 이상한 나라에 와 있습니다. 근데 요리를 시켰어요. 어, <laughs> 뭐, 저도 잘 소리는 잘 모르겠고, 네, 게임을 하면 될것 같네요. 네, 어, 됐어요. 오, 뭐... 뭐야 이거? 음. 오, 스토리, 어 스토리 스토리, 요거. 어... 뭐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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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야야야, 뭐야? 우와, 뭐야 이거? 와와! 와! 갑자기 사라졌어. 이제 영업 시작인 건가? 뭐, 뭐지? I just promised you Oh, this is a very nice surprise indeed. The old tavern's been shut down for months. I'll be assuming you the proprietor. Well, good for you. This establishment you have here. Well, despite all the torturing and executing they used to do here, but yeah. I know. Ack off one of them there, froggy legs. 아, uh, yeah. You can use uh... that little kitty n s u p p o s e 아, 개구리. 개구리 받더라고 짠. 아, 너 닮았다, 야. <laughs> 아이, 뭐야. 어, 아, 개구리를. 어, 아, 요리를 하라고. 개구리 아, 씨, 좀 아, 좀 미안한데.

들어서 다시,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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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 다시, 다시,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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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시 다시, 다시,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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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이아

이번에 바이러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A good m u r e r e one o h e 고어 아, 요거구나. 요거를 따고 딴 다음에 옷이 귀엽다. <laughs> 귀엽다. 어... 너의 손가락이구나. 요거. 아플 불불불. 이야 맛있겠네 이거. 오오 대박. 야, 불 꺼야 돼불 꺼야 돼불 꺼야 돼. 아아 아, 뭐야 잠깐만. 와 이게 참 정말. 어뿔뿔 뿔? 뿔이 나. 아대아아 아, 이거 대가리 자르고 한다. 아대가리 와, 대가리, 대가리 하고, 어, 여기다여기다 여기다. 유니콘의 눈물이 담긴, 어. 부지개 가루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 손가락. 목크 손가락을 넣으면은, 완성이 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불 꺼주고, 좋아요 완성 완성. 에이, 먹먹먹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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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구나. Yeah, that's, 어. that's uh, 어. lovely, lovely, very c h 맛이라고? 많이 소리를 해! No 어, 야, 이게 무슨 짓이야? 어 다시 생기네. 신기한 곳이네. 어? 아 이제 손님이 어 안녕하세요. 오세요네뭐 뭐. 뭐... <laughs> 아, 대가리, 대가리요? 대가리 대가리 이거 안되고 자, 대가리 드릴게요 짤랑 대가리 대가리 완성 오케이, 존나 직접 어, 뭐야 뭐야 내, 내 아니, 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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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으로 하고 싶은 얘, 쟤보다 많이 주네 아, 꼬리 아, 몸통이요? 방금 남긴 거 있는데 이거라도 드릴게요 어, 이거 개득이네? <laughs> 어, 다리? 어, 갑자기 개구리가 생기네. 뭐 어, 다리 여기야. 남긴 게 있네. 나이스. 네, 장사 거저 <laughs> 먹기 개꿀이죠? <꼬리죠? 웃음> 장사개 대충에 버리기. 뭐야 이또 어? 이, 이런 게 있었다고? 아, 이거구나. 비켜 이거구나. 이거 이거 이거. 아또 오세요? 어이어이, 아야야, 진정해, 진정해. 뭔또뭐야 뭐야? 각 오, 역병 가면을 갈라고? 갈아 볼게요. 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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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 얼마 나갈아야 돼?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얼마가? 아, 된가, 아이씨. 아, 이거 난또 계속 갈리는 줄 알았지. 뭐야, 이거. 아유. 당신은 뭘로 나시나요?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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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판다고? 나 29원밖에 없는데? 이거라도 살까, 이거라도? 이거, 이거요. 나나 아, 아, 나 이거 산다고! 나 이거! 야잇! 산다고! 그렇게 합시다! 아 악수.. 아 너네 악수를 해야 돼. 당신 뭐야! 내가 일하는 가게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당신은.. 아네가 번역가야? 아 해설가야? 아이 사람은.. Uh, so days, silly, sure. 이래, Hang on. Uh -huh. Royal convoy. Princess. Royal uh -huh. convoy. There's a the big time. Quality wears like mine deserve a more discerning, uh... higher class of patron. Uh, 네. I mean, uh, awkward. Uh... Well, I've been needing to appear my very best. I can't muck up this opportunity, can I? Mm -hmm. Landlord.

세상에 이걸 던지라고? 어 이거야? 아, 그냥 저걸 던지면 되는 거구나. 이번에는 얘를 사아 통째로 넣고 이거를 따서, 오케이. 이게? 이 정도 넣으면 된 거겠지? 뭐 일단 여기다 넣자. 그고 아, 좀 지, 이상한데? <laughs> 그리고, 아, 요거, 요거, 이거, 요거. 이거. 요거를 따서 넣어주고. 아, 불 강도는 적당히. 조금만 기다려줘요. 네. 정말 기괴한 음식들을 많이 만드는 것같아 어, 생각, 생각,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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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좀 많이 걸리네. 나 또, 뭐가 안 맞길래. 어, 와, 지금 딱 맞, 맞, 나요 어, 맞, 아, 또 넣어야 돼? 뭐야, 이거? 오, 이번엔 또 이거를 갈라고. 어, 아, 네. 이거 필요 없어. 야, 먹어! 그렇지. 잘 먹네, 잘 먹어. 이거를 또 갈아야 돼요. 갈아, 갈아. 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너어 아, 왜 이렇게 뭘 만들 게 많아? 어? 어우 이거를 통째로 너어피 없는 거 먹어. 오케이. 아이, 힘들어. 어 오케이. 아, 힘들어또 나오네. 음. 이거를 따따아고 따서 아니 따버려따버리기 이렇게 안 따져 이렇게 안 따져 이거 아 됐다 됐다 와 진짜 불차네 넣고 이번엔 심장 심장 오 진짜 같다 야 넣고 음 음 스매, 음어 되는 거야? 일곱 음. 사이제 뭐야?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넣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병으로 이거 이거. 그걸 먹는다고? 네, 제가 먹습니다. 어? Minute, that's 뭐야 that's 이게? That's 아니 요리 하 해놓고 옷을 만들어준다고? 아니 식구계 소방아들 보는 느낌이랄까 젠틀맨이 돼버렸어. 이것이 내 요리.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자, 아니.

야, 너 구경만 하냐? 아, 자, 잠깐만. 네. <목소리>